안녕하십니까. 오늘 라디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선택한 문제는요. 자, 제가 이제 의도한 거는 뭐냐면, 자, 많은 것을 물어봤을 때 어떻게 구획을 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접근을 하겠는지, 자, 그리고 우리가 얘기하는, 자, 설비 쪽에서 얘기하는 건축 설계자는 누구를 의미하는지, 그리고 건축 설계자한테는 뭐 어떤 것을 필요로 하는지, 자, 이런 내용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형 고층 사무실에서 중심 코어로 형성되어 있는 건물의 공조 방식을 각 층별 공조 방식으로 계획하고자 한다. 자, 그러면 여기서 먼저 각 층별 공조 방식 나오죠? 네, 층별 공조 방식으로 한번 가보겠다는 얘기고요. 자, 이런 경우 층별 기계실 선정 조건과 층별 기계실 선정 조건, 네, 선정 조건과 그 다음에 또 문제점, 그죠? 문제점을 열거하고, 그리고 건축 설계자에게 요구할 필요사항을 설명해라 라는 문제. 자, 문제에서 물어보는 거는 총 몇 개냐면 3개를 물어보고 있습니다. 선정 조건 1번 하고요. 그 다음에 문제점 두 번째 문제점하고, 그 다음에 건축 설계자에게 요구할 필요사항을 설명해봐라 라고 이제 세 가지를 물어봤네요. 자, 그럼 여러분들이 대제목부터 자세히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개략적으로. 자, 먼저 이제 공조 방식, 층별 공조 방식을 물어봤기 때문에 각 층별 공조 방식에 대한 개념을 일단 우선 여러분들이 잡고 들어가야 됩니다. 그죠? 자, 근데 길 필요는 없고요. 길 필요는 없고, 자, 동그라미 1번에 보면, 자, 외기 처리형 1차 중앙 공조기 처리된 외기를 각 층의 2차 공조기로 보내어 부하에 따라 가열 또는 냉각하여 송풍하는 방식 돼 있죠. 자, 여기다가 추가적으로 어떤 거를 설치하면 각 층에 공조실이 필요하다라는 거를 자, 피력을 해줘야 됩니다. 필요하다라는 것. 왜냐면 지금 이 문제가 전체적으로 흐르고 있는 흐름이 뭐냐면 각 층의 공조실이 필요하기 때문에 층별 기계실의 선정 조건이 나오는 것이고 문제점이 발생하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건축 설계자한테 요구할 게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각 층의 공조실이 필요하다는 개념까지 여러분들이 정리를 해주셔야 되겠고요. 자, 두 번째, 자, 대제목 두 번째는 뭐가 되겠어요? 이제 선정 조건이 되겠죠. 선정 조건. 선정 조건을 어떻게 해줘야 되느냐 라는 내용을 이제 정리를 해줘야 됩니다. 자, 그럼 일단 각 층별 공조실은, 자, 소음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거주역이라고 하죠. 사무공간, 거주역, 사무공간입니다. 여기서는 문제에서 고층 사무실이기 때문에 사무공간, 사무공간과 이격을 해줘야 되겠고요. 이격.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제 소음 진동을 최소화 시켜줘야겠고, 소음, 진동 최소화.
자, 그리고 세 번째로는 자, 외기와 면해줘야 됩니다. 우리가 자, 배기라든지 이런 요소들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외기와 면해줘야 되고요. 면해줘야 되고, 면해줘야 되고. 자, 그리고 네 번째 이제 장비를 반출입해야 되겠죠. 장비 반출, 그죠? 장비 반출입, 그죠? 반출입이 용이해야 됩니다. 반출입이 용이해야 된다. 그죠? 자, 이러한 선정 조건이 먼저 나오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각 층별로 우리가 공조실을 설치했을 때 문제점이 발생하죠. 그죠? 그러니까 공조기 대수가 원래 중앙에 1차 측에 다 몰아져 있으면 되는데 그게 각 층별로 나눠지기 때문에 자, 공조기 대수가 많아지므로 설비비가 많이 소요되고 관리 소요가 많이 늘어나겠죠. 공조기 분산되어 유지관리 어렵고요. 그 다음에 소음이나 진동이 발생하겠고 그 다음에 각 층마다 공조기 설치 공간이 필요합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는 우리가 층별 공조 방식이라고 하는 내용에 대한 자, 문제점을 토대로 해서 선정 조건이 나왔고 다시 문제점을 자, 다시 한번 써줬어요. 그럼 마지막에 뭐가 나냐면 이제 건축 설계자의 요구 필요사항이 나오게 됩니다. 그죠? 건축설계 요구 필요사항. 자, 건축 설계자는 뭐 하는 사람이냐면 평면을 구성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평면을 구성하고 건축물의 마감이나 이런 것들을 자, 설계하는 사람을 우리 건축 설계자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 이분들이 할 수 있는 포인트는 뭐냐면 평면, 그죠? 평면 배치 부분하고 우리가 요구해야 되는 것이 평면 배치 부분하고 그 다음에 소음이나 그 다음에 진동을 억제할 수 있는 마감 부분을 요구할 수 있어요. 있는 마감 부분을 요구할 수 있다. 자, 그러면 자, 우리가 첫 번째 평면 배치 부분. 자, 우리 교과서 써져 있는 대로 말고요. 여러분들이 자, 직접 한번 볼게요. 저를 한번 지금 생각해서 한번 해보자고요. 그죠? 평면 배치. 자, 이 평면 배치는 어떤 거하고 연결되는 거냐면 이 선정 조건에서 1번 부분 있죠? 거주역과 이격돼야 된다. 그 다음에 외기와 면해줘야 된다. 이런 것들, 그리고 장비 반출입이 용이해야 된다. 이런 것들과 연결이 될 거예요. 그죠? 자, 그래서 건축에게 요구해야 되는 거. 자, 평면 배치 시, 자, 거주역과 구분되게 배치, zoning되게, 이격되게 배치해달라. 이격 배치해달라고 요구를 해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반출입을 위한, 자, 개구부의 sizing 등, 개구부 sizing 등이 사이즈를 요구해줘야 됩니다. 개구 사이즈. 자, 그리고요, 외측에 몰아주는 것을 요구를 해줘야 되고요. 위에 거를 리바이벌 한다고 보시면 되는 거죠. 자, 외측 부분의 배치 요구, 부분의 배치 요구, 배치 요구. 자, 그 다음에 하나만 더 얘기하자면 우리가 이제 각층 공조 방식이라고 하는 것은 일반적인 수공기 방식입니다. 그래서 수공기 방식이라고 하는 건 자, 배관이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누수가 되게 되면은 그 누수물이 거주역 쪽으로 넘어오면 안 되겠죠. 그래서 자, 약간의 슬라브가 다운돼야 되는 슬라브 다운 또는 자, 슬라브 다운 또는 아니면 자, 바닥에 바닥 다운이 필요해요. 자, 물이 넘어가지 않도록이요. 이런 것들을 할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이제 소음 진동을 억제하는 방안 쪽으로 이제 다음 내용을 적으면 되겠죠. 그죠? 소음 진동을 억제해 주세요. 5번 해주고, 우리가 소음 진동 억제해 주기 위해서는 뭐 흡음이라든지 차음 부분을 요청을 해줘야 되겠죠. 그죠? 자, 흡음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흡음재, 단열재가 일반적인 흡음재죠. 네, 흡음재를 설치해달라. 흡음재 설치. 자, 그 다음에 차음은 우리가 벽체를 두껍게 한다든지 중량형으로 많이 가죠. 중량형 차음을 해달라든지 이런 것들을 요구를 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이제 정리가 들어갔네요. 자, 여러분들, 자, 이렇게 많은 거를 물어볼 때는 자, 그 핵심 포인트를 물고 늘어져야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핵심 포인트는 뭐냐면 각 층별 공조 방식이 층별로 공조시나 기계실을 요구하기 때문에 거기서 발생하는 문제점과 그거에 따른 선정 조건, 그리고 건축 설계자, 우리가 평면이나 그 다음에 평면이나 아니면 건축물의 마감을 담당하는 건축 설계자한테 요구할 사항을 자, 해당 개념을 갖고 해당 각층 공조 방식의 개념과 특징을 갖고 끌고 나가는 문제였습니다. 자, 이렇게 정리 한번 해봤고요. 네, 수업 듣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걸로 만나 뵙도록 하죠. 감사합니다.